캐타까지 봐? 언지럼.
이거.
아, 아들 안 됨.
확인.
대신 말 좀요.
예.
모일게요.
가능.
두 번째 갑시다.
네, 다음에 나오면 갈게요. 나오면.
네.
풀렸어.
오.
됐다. 이각인데?
노크리.
다 들어가.
암각 확인.
네, 이각으로 해보죠.
간식에 돌게요.
반.
나이스.
뒤 조심.
앞뒤 조심.
암수 털게요. 아이고, 이거 끝나고 암수 털게요.
예.
열두 시, 열두 시.
암수 탐.
남자.
악.
뭐 웬만하면 중앙으로 끌죠. 뒤 조심. 중앙으로
앞뒤. 두 번째 유도할게요.
네.
암수 넣어주세요. 암수, 암수. 열두 시 시계.
아홉 시.
이거 끝나고 창수 암수 들어가요. 피관리.
시정.
굿.
오.
아이고야.
나이스.
암수 안 들어갔어요.
일가.
별가 생각.
배가.
이나무 쳤어요.
상설님 궁 몇 초?
창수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안엔 잠글게요.
배가 끝나고 암수 털어요. 나이스.
중앙으로.
번째 유도할게요.
앞뒤 조심.
앞뒤 조심.
연한. 안으로. 돌았어요?
이제 각성 돌았어요.
네. 홀나 아덴 조금만 채우고 바로 갈게요.
갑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유도할게요.
홀라, 네. 홀라님 맞춰서 갈게요.
아덴 채우셨나요, 둘 다? 둘 다? 대명 갈게요.
네.
갈게요.
아니면 가요.
올크리.
앞뒤 조심.
보시죠.
열두 시.
아, 만나서, 만나서 돌아요. 만나서 제 쪽으로 돌아요.
나이스. 아, 암수 끝나면 버서커 쓸게요.
네.
연한.
좀 뺄까요?
네. 가운데 유도할게요.
네, 중앙으로.
네.
이거 끝나고 조용히 암수 들어갈게요.
앞에 조심 남자. 뒤에 확실히.
어그로 확실.
여기 유도할게요. 구.
셋이 반시계.
좋아요. 이거 공 드릴게요. 쿠션.
나이스 시작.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연한. 내부. 이거 끝나고 내부.
내부래요, 내부.
내부.
이거 끝나고 암수 넣어주세요. 다들 암수 몇 개 남으셨나요?
제가 끝나고 제가 암수.
확인.
네.
암수 던졌어요?
상술님 공 몇 초?
상술 사십 초.
사십오.
사십오 초. 어그로 확실하게.
보일게요.
아, 몇 번 하냐,
열두 시 시계
아홉 시에서
이거.
갑니다.
쪽으로 돌아보세요. 나왔다.
너무 많이 나오는데?
나이스.
별가 생각?
별가야?
별가.
와, 씨.
아, 패턴이 좀 연할 같긴 하네.
아, 번호 지금 다섯 번째 나오지 않았나요?
패턴이 좀 그렇네.
그 정도 나온듯?
이거 하고 창술사 마지막 조용기 마지막 암수 들어갈게요.
직이 부족할 것 같은데, 이러면?
해보죠.
아, 아니야, 이거 암수 암수 홀라님 털어주셔야 돼. 각성기 오 초요.
버서커 암수 탈게요.
네. 상술님 공 몇 초?
오, 삼 초, 삼 초.
지금 가능, 이제 가능.
아, 저, 저, 홀라 아덴 빠르게 좀.
홀라 맞춰서 가죠.
예약. 잠글게요, 일단.
거의 다 떴어요.
갑시다.
이거 가시죠? 가운데 유도 가시죠?
확인.
올크리.
여기 잡았대요.
중앙으로.
십자. 또 한번 줘야겠다, 이거. 빨리 보내.
아, 씨발.
세시시계.
아유, 가요. 아니, 좀 너무.
너무 억진데? 앞뒤 조심.
어, 컷 났다. 컷.
아컷. 굿.
나이스. 이러면 좀 빡빡할 것 같긴 한데.
좀 느리긴 하네. 빡빡하게.
괜찮아요? 각성 몇 초예요?
일 분 넘었어요.
각성기 일 분 넘어요. 일 분 안 깨졌어요.
일 분, 네, 안 깨짐.
안 깨졌어. 그럼 좀 추가 한번 올릴게요. 이거 그냥 딜 해주세요.
확인.
암수 제가 털게요. 한번 털게요.
홀라님 암수 몇 개 남으시?
딜 해주세요.
네. 저기 공대장 넘겨야 될 듯?
예, 그, 아니에요. 저희예요, 저희.
중앙으로.
아, 오케이.
연한.
암수 하나 남았어요, 선수.
별가 생각?
엘가가, 아.
오케이, 아니요.
운전지대.
자, 칠게요. 딜 하세요.
네.
정황도 드리고, 셋이.
암수 제가 던질게요. 아, 씨발.
네. 시너지 다 올렸어요?
다 썼어요.
각성기 십오 초 창술. 아덴 잠글게요.
버거님 포션 몇 개 남았어요?
<clears throat>
하나 남았어요.
하나?
근데 여기서는 안 써가지고 괜찮아요. 포지션 괜찮아요.
각성기 삼 초.
아, 웬만한 패턴 제 쪽으로 오세요. 율법 드릴게요.
성 돌았어요.
각성 가능합니다.
네. 아니요. 다, 다 놓으셨나? 또 다? 상술분도?
네, 창술 가능.
예약.
아덴 잠궈놨음.
패턴 보고 갈게요.
확인.
아니요, 아, 안 돼요. 다음 거.
별가.
무력.
제가?
아닌가?
누구?
별가다.
별가, 별가, 별가.
아, 이거 막, 별가 나오냐? 너무 아다리 안 맞는데?
괴탐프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죠.
네. 계속 드림. 가시죠. 갈게요. 뒤로 와, 뒤로
네.
확인.
갈게요.
맞아줘, 제발.
맞을 거예요.
올크리.
나이스.
양옆 조심.
계속 이어갈게요.
이거 좀 빼는 것도 나쁘지
아니,
한, 한 두
않아.
꺼내지 말고, 꺼내지 말고 가죠.
틱 안 맞은 듯?
꺼내지 말고 가죠. 아직 길 드릴게요.
암각. 이거 하고 꺼내.
이제 한조 패턴하고 무력 생각.
네. 이거 하고 꺼내시면 될 듯. 됐다, 무력다.
루테란, 보여줘!
힘내. 나이스.
나이스.
쭉 가는 거.
네, 일, 이, 삼, 사, 오.
내부.
내부.
일, 오.
연아.
수 있으신 분?
암수요?
네. 이제 다 털으셔야 될 것 같아요.
없음. 다씀.
네, 다 썼어요.
광폭 전에 각성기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
상수님 궁 몇 초예요?
각성기 오십사 초요.
오십구요.
오십 몇이요? 오십구?
네.
시간 암각?
암각. 항상 한 사이클 더 돌릴게요.
각성 삼십 초.
광폭.
어, 짝한 거 이거 무조건, 무조건 깼어요. 각성 올리면 무조건 죽어요, 얘.
이십 초.
네. 천천히 하죠. 죽지만 말죠.
창술 아대 잠글게요.
예.
앞에 암각 조심.
바로 확실하게.
빨라요. 자리 확실하게. 몇 초예요?
각성 돌았어요.
네, 다음 거 갈게요. 보고 갈게요.
확인.
와, 죽을 뻔했네.
갑시다.
다음에, 다음에 갈게요. 고.
예, 다음 거 오케이.
공 드릴게요. 계속 뛰세요.
올크리.
다 맞음, 다 맞음, 다 맞음, 다 맞음.
남각. 십자 조심.
십자?
어, 컷 났다.
컷.
저기만 하면 될 듯.
짝지지 니나 봤으면 될것 같아.
가운데 유도. 끝까지, 끝까지.
혼돈의 땅에 빛의 비를!
이거 보이세요?
저거 쓰고, 이제
보이세요?
광폭 보고 각성기 보이면 끝날 듯.
각성기기 들어가면은 컷이 나야 돼.
우리가 늦게 넘겨줘갖고.
죽여줘!
힘내.
어, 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원트.
원투.
올라가자.